고맙습니다. 가수 장덕 씨가 옆에 앉아 있네요. 안녕하세요. 방청객 어, 굉장히 어떤 그 지켜야 될 것을 지키지 못함으로써 많은 그 그레믈린들, 조그만 괴물들이 나타나서 온 마을을 그야말로 이제 황폐화시킨다, 이런 그 영화 내용인데, 어, 여러분들께 드릴 문제, 이 스필버그 감독 영화에는 많은 그런 그 소품들 씨가 조금 빨랐습니다. 말씀해 주세요.
계란을 이렇게 짜는 거요.
계란을 짜요?
예, 아니 그러니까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계란을 깨뜨려 가지고 이렇게 알만 나오게 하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계란 깨는 거요?
네.
네, 짠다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네요. <laughs> 자, 어떤 기계일까 알아맞혀 보세요. 자, 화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인형 하나 먼저 선출을 해주셨습니다. 그런데 저것도 엉터리죠. 보면은 하나씩 이렇게 와야 되는데 하나 깨니까 우르르 다 쏟아지고 해서 엉터리인데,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 스피드 퀴즈 뭐냐면은 이
저기 주스가요, 이렇게 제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위로 이렇게 팍 퍼져서 이렇게 막 흩어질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제대로 나오는 게 아니다.
네.
뭐 어차피 이것은 잘못된 거니까. 예?
저는 스톱입니다.
예, 뭐 말. 아, 장덕 씨 혼자서 계속 처음부터 이제 앞서가시는데 다... 독신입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그러면은 성격도 장덕 씨, 어, 요즘 요번에 작곡한 노래 제목입니까?
예?
연인들의 속삭임.
아니, 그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저도.
<laughs> 송기훈 씨한테 전염됐어요. 연인들의 속삭임. 다 제각각으로 써주셨는데 과연 어느 분이 정답일까? 아니면은 어느 분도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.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 화면 보여주세요. 네, 그것은 뭐 그레믈린의 일종일 것이다.
그러니까
뭐 여러 가지 그 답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착한 아기 그레믈린. 아기 그레믈린은 그렇게 좀 그 흉측스럽게 생기진 않았군요.
아니 그러니까 그 그렇게 이제 나쁜 짓 하지 말라고요.
예.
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나를 닮은 그렘린이 나, 나와가지고 막 선도하는 그런 게 아닐까.
<laughs> 알겠어요. 네 분께서 모조리 틀려주셨다는 것을 화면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화면 보여주세요.
착한 아이. <laughs>
파트너 뭐 놀리는데 어떻게 착해요. 네 분 모두 틀려주셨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특별한 그 상황을 설정하고 그것을 특수 촬영 기법을 통해 음악에 맞춰서 백설공주를 감상을 하면서 박수치는 장면이 나오죠.
네.
얼마나 아름다운지 정말 저 자신도.
자, 마지막 장면 이렇게 킹콩이 죽었습니다. 그런데 어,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나왔던 그 보고, 예? 자기의 재물을 보고 어떠한 동작이나 혹은 표정을 지었을 것일까요? 이제 동작부터 먼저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. 네, 네. 잠시나마 좀 흉측스럽지만 킹콩이 되셔가지고. <laughs>
예, 그러니까 딱 그 여자를 보는 순간요.
네.
<laughs> 요게 뭘까?
그럴 것 같, 예, 그러니까 귀엽기도 하고 막 아리송한 거 있죠.
네. 어, 네.
그런 표정.
네, 알겠어요. 그 표정 제가 기억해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송기훈 씨, 어떤 동작을 취해주게 된다.
예.
이
예, 저는 이제 김진아 씨랑 조금 비슷한데요.
네, 네.
이게 입김으로 호 이렇게 불어줄 것 같아요.
입김으로 불어줬을 것이다.
예.
그러니까 지금 김진아 씨하고 비슷하다는 건 조금
네.
저도 이렇게 콧김으로 불어주면서 이렇게 닦았다는 얘기죠.
다른데
이렇게.
<laughs> 정정하는 그 답변 듣지 않겠어요. 그럼 김진아 씨는 콧김으로 했을 것이고, 어, 저기 저 장덕 씨는 입김으로 했을 것이다.
입김으로. 예.
네, 킹콩이 오늘 아침에 이를 잘 닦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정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장덕 씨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콧김은 틀린 걸로 하고, 네,
죄송합니다.
김진아 씨 인형 잘 만들지 깨가지고.
두 분 아주 의가 좋으시군요. <laughs> 그 다음 올라갔을 거예요. 이 건물 아닙니다. 다른 건물에 올라갔어요. 어, 예, 써주시기 바랍니다. 빌딩 전부 똑같이 써주셨는데 어쩌면 그렇게 네 분께서 똑같이 써주십니까? 네, 그러면은 어떤 빌딩 인형이 모두들 하나씩 이제 추가가 되셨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 그 킹콩이 짓는 표정입니다. 그 표정을 여러분들께서 또 제가 낀 킹콩이 <laughs> 화를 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그림은 킹콩 그림이 아니고 무슨 도깨비 그림 같기도 하고요. 설명 좀 해주세요.
이하 동문입니다.
네, 그런데 훨씬 격렬하게 화를 내고 있군요.
예, 아주 지금까지는 참았다가 한꺼번에 화를 내려니까요.
네, 네, 네.
예, 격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이렇게 저 킹콩이 뿔도 있나요 위에?
아니, 리본이요.
아, 리본까지. <laughs> 킹콩이 리본을 했어요? 정확히 보셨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알겠어요. 자, 그러면은 네 분께서 그림, 그림 가운데 제가 설명도 다 듣고 그랬는데 한번 그림을 화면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내 그림이 과연 비슷했던가 한번 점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화면 보여주세요. 먼저 장덕 씨가 먼저 뽑아주시겠어요? 이쪽에서 한 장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송기훈 씨께서는 오른쪽에서 한 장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잘 뽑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예쁜 엽서로 두 장 말고요, 한 장이요. 아유, 지금 들어가신 분은 참 운이 없으시네. <laughs> 자, 주소 읽어주세요.
전남 강진군 강진읍 학명리 호산부락 팔백칠십칠 번지 김미정 씨.
네. 아, 김미정 씨 축하드리겠습니다. 국제 콘택트 렌즈에서 드리는 십사 인치 칼라 텔레비전을 한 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송기훈 씨 뽑으셨어요 벌써?
네.
네.
인천 직할시 남구.